자, 고무줄 연결 마술에 대한 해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게 되면은 준비물은 마찬가지로 고무줄 두 개입니다. 더 이상 다른 거 쓰지 않아요. 고무줄 딱 두 개. 두 개를 손가락에다가 잘 겁니다. 검지에 이렇게 하나, 검지에 하나, 그리고 약지에 이렇게 하나, 이렇게 하나, 약지에 하나, 이렇게 잘 걸어줍니다. 자, 이렇게 걸면은 보통 요 모양이 되겠죠? 그쵸? 요 모양. 그쵸? 요 모양이 되겠죠? 자, 이 상태에서 이제부터 중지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 상태로 관객에게 가져가는 게 아니고 중지가 밑에 있는 고무줄을 잡아서 위로 올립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이 사이 구멍으로 들어가요. 그러면 이렇게 X자가 되겠죠? 근데 이 상태에서 그냥 넘어가면 안 되니까 반대쪽 중지로 여기 있는 거를 그대로 가져옵니다. 그러면은 처음과 같은 상태가 돼요. 근데 이게 한 번만 하면은 그냥 X자가 되고 꼬이지가 않습니다. 때문에 한 번 더 똑같은 방법으로 이때 이제 똑같이 밑에 거를 잡아서 올린 다음에 한 번 더 이렇게 당겨줍니다. 방법은 매우 간단해요. 그냥 밑에 거를 올려서 당겨준다. 이렇게 두 번을 반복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마치 중지와 약지, 아니 엄지와 검지와 검지와 약지 이렇게 걸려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. 사실은 손바닥을 보면은 이렇게 꼬여져 있는 겁니다. 이렇게 꼬여있는 상태죠. 그 상태에서 이제 빙글빙글 돌리면서 꽈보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이때 관객한테 손으로 한번 여기 비벼서 꽈봐라 이렇게 얘기를 해도 괜찮습니다. 하지만 관객은 절대로 꼴 수가 없겠죠. 왜냐면은 안 꼬지는 게 당연한 거니까. 하지만 이렇게 빙글빙글 돌린다고 얘기를 하면서 재빨리 중지 하나를 오른쪽 혹은 왼손에 있는 중지 하나를 빠르게 놓습니다. 이렇게 놓게 되면은 아까 접어놨던 그 꼬임이 중앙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꼬인 것처럼 보이는 거죠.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또 빙글빙글 돌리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반대쪽에 있는 중지를 또 당겨주면은 이렇게 풀리면서 원래 상태로 돌아오게 되는 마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